본격적으로 오늘부터 설 연휴 고향 앞으로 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죠? 혹시 일이나 다른 일정으로 고향에 못 가고 경기도에 계셔야 하는 분들, 혹은 반대로 고향이 인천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주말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5일이나 되는 긴 연휴를 즐겁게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인천 곳곳에 있는 종합관광안내소를 가면 각종 민속놀이를 즐길 수 있는 설캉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설캉스, 설과 바캉스를 합친 이름입니다. 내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설캉스를 좀 잘 즐길 수 있는 방법, 신채이 씨가 살짝 맛보기로 들려드립니다.
인천 송도 종합관광안내소 바닥에 박스와 비닐뭉치들이 너저분하게 깔려 있습니다. 설 연휴 체험 이벤트를 위해 직원들이 정신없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주문하세요.
뭐 정리하세요?
저 제기 정리하고 있어요.
제기요?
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빼면 아, 지금 170개예요. 송도종합은 170개.
송도에만 관광안내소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각 안내소로 보낼 것까지 개수도 정확히 배분해야 하는데요.
90, 150, 70. 이건 송도종합.
저희가 안내소가 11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데가 이제 송도 종합 안내소인데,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안내소 중심에서 이렇게 하고, 특히나 여기는 이제 좀 공간이 다른 데보다는 좀 약간 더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테마 체험하거나 이런 이벤트들 하는데 이제 좀 주요 거점으로 해서 플랫폼으로 좀 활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안내소에서도 이런 이제 이벤트들을 좀 같이 진행을 해요. 그래서 안내소 규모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월미도나 인천역이나 소래포구나 이렇게 좀 사람 많이 찾고 시티 투어가 이렇게 좀 다니는 곳에서는 이런 간단한 이벤트 프로그램 물품도 나눠주고 같이 좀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준비해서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전통놀이를 준비해 두셨을까요? 그 누구보다도 가장 먼저 제가 체험해 봤는데요. 그 첫 번째는?
인천역. 이거
네, 기자님 오셨으니까 연날리기 하고 가세요. 센트럴파크도 좋고 연날리기에는
네. 제기도 차고 할 거예요.
전봇대 전선 이런 것들도 없어서.
사방이 뻥 뚫린 센트럴파크에서 직접 만든 독수리 연도 날려볼 수 있는데요. 일단 저는 제기에 더 눈이 갔습니다. 제기, 뭐 그까짓 거 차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제기 잘 차세요?
말씀하세요. 아니요. 아, 근데 못 찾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이따 저랑 해봐요. <laughs> 제기 정리하던 직원분과 겨뤄봤는데요. 일단 직원분의 실력은?
응, 10개.
오, 11개.
네.
오, 잘 차시네요. 쳐볼까요?
네.
아, 뭐 하나 차면 망신인데?
아, 근데 신발이 그렇구나.
네. 던지고 하나, 둘. <laughs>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이거 어떻게 차야 돼요?
떨어질 때 다리
왜 나는 다리가 먼저 떨어지지? 하나, 둘. 아이, 안 되겠다. <laughs> 발이 제기보다 먼저 떨어져요.
직원분 11개, 저 1개.
어려운 게 아닐까요?
이상하네요. 자꾸 발이 제기보다 먼저 떨어지던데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자, 그 다음 종목.
아무 데나 꽂으면 돼요? 옆에? 호이. 오, 들어갔다.
투호 던지기, 이건 첫 판에 바로 집어넣었습니다.
아, 멀다. 아, 짧다.
어렵다.
투어가 쉬운 게 아닌데?
하나 넣은 게.
아, 제가 하나 넣은 게 유일하네요.
그러니까요.
이거 쉬운 게 아니구나.
두 명이서 10개 던져 저 하나 넣었네요.
투어 재밌네요.
자, 다음은요?
이게 공기는 위치가 중요해요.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오.
아! <laughs> 아, 잘한다 그랬는데.
저 공기도 못하나요?
다시 해야겠다. 하나, 둘, 셋. 아, 일단 통과. 자. 여기가 딱딱해요. 손이 아프잖아요.
장비 탓만 하다니요. 자, 그리고요. 대형 윷놀이도 해볼 수 있는데요. 말판에는 인천 관광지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잡았어.
아, 또 도네.
아이고.
지 타고 갈게요.
준비되셨나요, 기쁨?
헐.
어우, 뭐가요?
오!
절로 박수가 나오잖아요.
뭐요, 뭐.
그렇죠.
어디 월미 갈까요? 하버라인 갔다 월미공원 갈게요.
선택됩니다.
이렇게 윷놀이를 하다 보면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인천 관광지를 돌아보는 기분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돼 있는데요. 인천관광공사 안영천 과장입니다.
일단은 그 돼지띠 해당되시는 분, 그 다음에 한복을 입고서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시티 투어를 무료로 좀 탑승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릴 거고요. 그 한복을 입고 찾아오시는 가족 단위 분들한테는 사진을 찍어서 사진 무료 인화 서비스도 좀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뿐만 아니라 관광 안내소에서는 선착순으로 세뱃돈 봉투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 연휴 동안 인천에서 즐기신 모습을 사진에 담아 개인 소셜미디어에 업로드한 후에 인천관광공사 블로그 이벤트 페이지에 댓글로 달면 추첨을 통해서 이 시티투어 2층 버스 블록 기념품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설에는 인천에서 놀면 되지를 통해서 인천에서 즐거운 설 연휴 보내세요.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요즘은 명절이 예전 같지 않죠. 고향에서 차례를 지내기보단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을 떠나는 분들 많습니다. 차례 지내고 긴 연휴를 보내야 한다면 이왕 보낼 거 즐겁게 보내야죠. 인천관광안내소를 찾아가 민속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곳을 좀 알아보시고요. 또 기분 좋은 세뱃돈도 한번 받아보시죠. 신채이 씨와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